사실 그 전부터 물론 필리핀 정부에서 뭐 나름 뭐 동의 절차를 진행을 했고 뭐 인권 환경 평가를 했다라고 해서 수출입은행에 제출한 게 있었어도 이제 현지에 직접 어쨌든 이천오백억 <laughs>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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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진짜 뭐 일부 돈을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이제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사전에 그걸 예방을 해야 되고, 예방하지 못했더라도 최소한 이천십팔 년에도 한국에 오셨고 그 전부터 계속 이제 한국 시민사회에서도 그렇고 문제를 제기를 공개적으로 했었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그런 보고가 들어왔다면은 그제서라도 최소한 제대로 된 조사를 하고 이 사업을 그대로 진행을 할 건지, 어쨌든 한국 정부 돈이 없으면 진행을 못하는 사업이거든요.
음, 음, 네. 음,
해야 됐는데 하지 않고 그대로 강행을 한 거고, 이천이십 년에 학살 사건이 발생했을 때도 이제 당장 중단을 하고 조사를 해라.
음, 음,
조사를 해서 이게 해결되기 전까지 사업을 중단을 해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래서 보면 이제 기업의 책임도 있지만 사실 한국 정부의 책임이 네, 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네요. 음,
왜냐하면 수출입은행도 공공기관이고 이제 공적 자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국가는 기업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이제 국제인권법적 의무가 있어요.
음, 음,
한국이 가입한 예를 들면 국제인권조약에 따라서도 이제 그 효력 범위가 한국 영토 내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한국 정부의 이제 통제 하에 있는 뭐 개인이라든지 기업이 그 해외에서 인권을 침해한다든지 이제 한국 정부가 이제 가입한 조약상의 그런 국제인권 의무를 위반하면은 한국 정부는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조치를 할 이제 의무가 있는 거죠.
음, 음.